안녕하십니까. 가사전문 변호사 최한겨레입니다. 이번 영상은 협의이혼 중에 교제를 했다가 불륜으로 판단받은 상간자 사건인데요. 협의이혼을 진행 중이다 라고 누군가가 얘기를 한다면은 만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냥 누군가를 만날 때 앞으로는 혼인관계 증명서를 가지고 오라고 하세요. 협의이혼 중이다 라고 해도 절대 만나면 안 됩니다. 이번 사건 개요를 간단히 말씀드리자면은 원고 부부는 2013년도 9월에 결혼을 하셨고 미성년 자녀가 있습니다. 그런데 2020년도 6월경에 원고 부부가 협의이혼 확인 신청을 하죠. 그리고 8월경쯤에 원고가 이제 남편과 우리 상간자의 카카오톡을 발견을 합니다. 그래서 상간자 소송을 제기를 하고 협의이혼 의사 확인을 받고 여러 가지 굉장히 좀 복잡한 사건이에요. 이송도 몇 번 되고, 이송도 가정법원에서 그냥 일반 법원으로 왔다가 다시 가정법원으로 넘겨달라 그러니까 이번에 한 번에 이송이 됐기 때문에 가정법원에서 할 수가 없다라고 해서 민사법원에서 판단하고 막 그런 사건이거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부정행위 시점이 언제냐, 2020년도 6월부터 8월까지다라는 게 이제 우리 원고가 주장하는 건데, 내 남편이 너랑 부정행위를 했기 때문에 나한테 협의이혼 확인 신청을, 협의이혼을 하자고 한 거다라는 주장이에요. 여러분들 이혼하실 때, 이제 배우자분들은 이혼하실 때 웬만해서는 숨겨야 될 게 나 사실 여자 있어 또는 나 사실 남자 있어 이런 내용들입니다. 내 먹기에는 조금 꺼림칙하고 맛이 없어도 남 주기에는 아까운 게 배우자다, 그런 우스갯소리가 있듯이 이혼, 부부가 8년 살고 막 그러면은 이제 싸우고 이제 더 이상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막말도 하고 해서 우리 이혼하자, 그래서 이혼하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되게 유명한 홍 배우도 이혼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윈윈이다 그러고 우리 딸은 계속 잘 만난다 그러고 완전 헐리우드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우리 사건도 그랬습니다. 뭔가 사건의 진실은 잘은 모르겠지만 우리 피고 주장은 너네들이 2020년도 6월에 협의이혼 신청을 하고 나서 만났다는 게 피고 주장인 거고, 원고 주장은 아니다. 내가 봤더니만 너네 둘이 만나고 있을 때 내 남편이 나한테 이혼하자 그래가지고 이혼 청구를 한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열심히 대립을 했었는데 결국에 이제 우리 피고 주장은 처음에 기남이 이혼남이라고 속여서 만났다라는 주장을 제일 처음에 해요. 보통 이혼을 하고 싶은 사람, 그리고 이혼에 거의 의사 그래 뭐 좀 재산 분할만 되면 우리 따로 살자라고 어느 정도 의사가 합치가 있는 사람들은 나 이혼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실질적으로 이렇게 반지도 안 끼고 다닙니다. 반지도 안 끼고 다니고 이혼남이라고 속이는데, 근데 협의이혼 진행 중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는. 왜냐면은 이혼했다 그러는데 왜 이렇게 집에서 안 나와? 좀 자유가 없어? 여보? 뭐 자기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나 사실 아직 완전히 정리가 안 됐어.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냐면은 내가 이혼했다 그랬으면 그 남자 집에 놀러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럼 처음에는 좀 오지 마라 그래요. 왜 그래? 이러면 애가 있어. 내가 애 키워. 아니면 뭐 오늘이 뭐 면접 교섭 날이야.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한두 번이죠. 오빠 왜 그러지? 왜 너네 집에 못 가게? 알고 봤더니 거기에 지금 와이프가 있는 거야. 그래서 와이프가 있었어? 나중에 알게 되면은 사실 뭐 협의이혼 중인데 재산 분할이 아직 잘 안 됐고 그 다음에 뭐 절차가 진행 중이라서 뭐 그래 뭐 이렇게 또 거짓말을 합니다. 그러면은 또 믿죠. 또 믿다가 나중에는 아, 이 새끼 이혼 안 했네 라고 계속 싸우다 보면은 결국에 이혼 청구를 하게 되는 그런 이제 스토리가 흘러나가거든요. 그래서 저희 피고 주장은 부정행위 고의가 없었다라는 거 주장해봤고, 그리고 이미 원고 부부의 혼인관계는 파탄이 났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재판부는 인정을 안 해요. 왜냐하면은 원고의 말이 좀 맞는 것 같다. 피고가 이제 원고 배우자 교제를 할 당시에 법률상 혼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것이 원고가 이제 당신들의 부정행위로 인해 가지고 고통받았음이 명백하다라고 판단을 했고, 그리고 피고의 주장을 조금 받아들여 주긴 했습니다. 혼인관계가 원만하지 않은 점을 참작을 해서 위자료는 1,000만 원 인정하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는데, 우리 피고는 또 한번 싸워보고 싶었나 봐요. 바로 항소합니다. 항소해서 아니 이거 파탄인데 다시 한번 주장하고, 또 협의이혼 신청을 한 상태인데 그때 만난 게 뭐가 문제되냐 이렇게 다시 또 주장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판사님께서는, 재판부는 다시 한번 그 법리를 설시를 해줍니다. 원고 부부가 협의이혼 의사 확인 신청서를 제출했다라고 하더라도 이는 혼인관계 회복을 위한 노력이 시간일 수도 있다. 법에서는 그렇게 정하고 있거든요. 숙려기간을 두고 있어요. 협의이혼과 관련해서는. 미성년 자녀가 없으면은 한 달, 미성년 자녀가 있으면은 아이들 생각해서 3달. 왜냐하면은 양육비는 어떻게 할 것이며 주거는 어떻게 할 것이며 집이 지금 30평인데 어차피 찢어지면 재산 분할하면은 15평으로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할 것이며 결국에 다시 한번 살아봐라 임마 뭐 이런 얘기를 하게끔 그 숙려기간을 두거든요. 근데 이분들은 이제 미성년 자녀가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3개월이죠. 그 3개월의 기간은 혼인 파탄 기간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노력의 시간일 수도 있다. 물론 완전 파탄이 난 사람들이 협의이혼 신청하면은 당연히 그 기간은 파탄이라고 인정을 받아요. 그런데 이번 재판부는 내가 보니까 그 혼인관계 회복을 위한 진지한 노력의 시간이라고 좀 볼 수도 있기 때문에 혼인관계가 실질적으로 파탄났다고 볼 수 없다 이렇게 봤고요. 그리고 실제로 그 숙려 기간 동안에 함께 거주를 했고요. 관계 회복을 위해서 노력했어요. 그게 피고가 그게 억울한 거야. 피고는 어떻게 보면 그걸 속은 거죠. 왜 오빠는 집 나온다 그래놓고 이혼했다 그래놓고 왜 계속 이혼도 하지도 않고 나랑 연락도 좀 안 되고 막 그래? 알고 봤더니만 관계 회복을 위해서 노력을 한 거예요. 이렇게 날짜 맞춰가지고 데이트도 하고 날짜 맞춰가지고 무릇한 분위기도 좀 만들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러나 이제 원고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6월 달에 신청을 했고 10월 달에 그 확인 기일이었는데 중간에 8월 달쯤에 피고와 이제 원고 배우자의 부정행위를 알게 됐다 그랬잖아요. 알고 나면은 그거 더 이상 혼인관계 지속 못합니다. 그래서 그때 이혼 의사를 확정하게 됐으니까 당신들의 부정행위가 혼인 파탄에 영향을 미쳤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피고가 주장했던 거 있잖아요. 부정행위 당시에 이미 혼인관계가 파탄이 났다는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그러나 혼인관계가 원만하지 않았다는 여러 가지 사정을 통해서 위자료는 1,000만 원으로 인정한다라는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협의이혼 중에 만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 걸로 아는데 웬만해서는 이혼을 하고 만나셔라. 그리고 협의이혼 중에 만나시는 분들은 웬만해서는 내 배우자한테 들키지 말고 차라리 별거를 하세요. 별거하면 실수로라도 내 핸드폰 안 들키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셔라는 팁을 다시 드리면서 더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사 전문 변호사 최한결이었습니다.